화요일 고난주간 이튿날 예수께서 다시 성전으로 들어가십니다. 성전 고위 제사장들이 바리새인들을 동반하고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당신이 무슨 자격으로 이런 일을 하는가? 당신에게 누가 이런 권한을 주었는가? 어제 예수님이 성전에서 하신 일을 두고서 하는 말입니다. 전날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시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셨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아도 그 광경을 주목하고 있는데 다음 날 성전으로 오신 예수님이 감히 상상도 하지 못할 일을 벌이셨습니다. 성전 여인의 마당에서 재물을 팔고 있던 사람들을 내어 쫓으신 것입니다. 환전상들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책상과 의자를 둘러 엎어버리셨습니다. 만인이 들어와서 기도할 하나님의 집을 강도소굴로 만들지 말라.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예수님의 기세에 눌렸는지 그 당시에는 아무도 예수님을 막아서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예수님이 다시 성전에 나타나셨을 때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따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허락 없이 왜 이런 일을 저질렀는가? 예수님이 그들에게 물으십니다. 그러면 세례자 요한은 누구의 허락을 받고 세례를 베풀었는가? 이 질문에 대답하면 나도 여러분들의 질문에 답을 주겠다. 이 사람들이 서로 의논을 합니다. 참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이었습니다. 요한이 세례를 베풀기 시작하면서 그들에게 허락을 요청한 적이 없거든요. 허락을 요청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그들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 다시 말해서 마귀 자식들이라고 정죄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사람들은 요한의 행동을 금지시키지 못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요한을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신들은 예수님을 반대하고 꼬투리를 잡아서 죽일 심산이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참 선지자로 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고민 끝에 궁색한 대답을 합니다. 모르겠다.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이스라엘 나라의 주인인 동시에 성전 모든 일의 권한을 가지고 있는 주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긴 옷을 입고 다니고 길거리에서 만나는 사람에게마다 인사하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예배하는 회당에서나 모든 공적인 자리에 참석할 때마다 상석을 차지하고 앉았습니다. 이렇게 행동하는 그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2장 17절에 보니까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다시 말해서 그들은 정치적으로도 신앙적으로도 실제로는 주인이 아니었습니다. 정치적으로 볼 때 그들은 주인이 아니라 로마 황제를 주인으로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신앙적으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마치 자신들이 로마 황제에 맞서서 대항해서 싸우는 영웅들인 것처럼 행세를 합니다. 성전에서는 하나님 대신 주인 노릇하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이 사람들처럼 교회에서나 바깥에서나 마치 내가 주인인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인이 아닙니다. 세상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주인이 아닙니다. 세상적으로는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권위 아래서 순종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믿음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의무를 가지고 있는 신자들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 순종하고 그 순종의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